학부모 길을 잃다.
학부모 길을 잃다. 안녕하세요. 샤론코치 이미애입니다.
안녕하세요. 오효진입니다.
네, 오늘 질문 궁금합니다.
네, 질문 드리겠습니다. 반려동물을 키우고 싶어하는 아이 다 키울 순 없는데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음,
저희 아이가 동물을 되게 좋아하는데 특히 그 작고 이제 울음소리를 내지 않고 다가오지 않는 동물들을 좋아해요.
어, 아, 조건이 있네요.
네. <laughs> 뭐 물고기 이런 것들 있잖아요.
음, 음,
그래서 집에서 물고기도 키워봤고 지금 거북이도 키우고 있는데 도마뱀도 키우고 싶다, 장수풍뎅이도 키우고 싶다, 막 이것저것 다 키우고 싶다는 거예요.
네, 음, 네,
근데 제가 부담이 되니까 차일피일 이렇게 미루고 있었어요.
음, 음,
그랬더니 이제 저희 집에 벌레가 들어오는데 그 벌레들을 잡아다가 채집통에 넣는 거예요.
네, 어, 아,
그래서 거미를 잡아다 넣고 거미 먹이를 주겠다고 또 날아다니는 날파리들을 잡아서 또 거기 넣고 그래서 거미가 채집통 안에 하얗게 거미줄을 쳤어요.
어, 네, 음, 아,
그런 채집통이 거실에 지금 두 개나 있는 거예요.
아, 네,
그런데도 자꾸 또 뭔가를 키우고 싶다고 하니까 저는 부담스럽고 이럴 때 아이랑 어떻게 타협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음, 네. 그래도 집에서 이런 걸 허용하는 부모들은요, 대부분 그래도 이과형 부모들이 많아요.
아, 네.
네. 근데 자연 친화적인 거예요. 그래도 그걸 허용해 주는 거예요.
네.
그래서 사실은 저는 그걸 못했어요. 어, 저는 남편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좋아하지 않아요.
음,
그랬더니 우리 아이들이 역시 문과형으로 자라더라고요. 그걸 후회해요.
음.
어, 지금 다시 키운다면 저는 이렇게 허용해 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자극을 많이 줄 것 같은데 그 대신에 교육은 뭐가 필요하냐면 뭐 곤충이든 뭐 저런 뭐 어, 동물 어떤 거든 이게 해충이 있고 익충이 있죠.
네.
예, 사람한테 해가 되는 게 있고 사람을 도와주는 게 있을 거예요.
네.
그런 곤충의 분류 같은 것도 한번 가르쳐 줘야 돼요.
오, 네.
네, 예를 들어서 거미 같은 경우는 키울 수 없는 동물이죠.
네.
그렇지만 얘는 그 개념이 없기 때문에 키우려고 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걸 먼저 인간과 함께 살 수 있는 건지, 그리고 내가 사실은 사육이잖아요.
네.
키울 수 있는 건지에 대한 기본을 준다면 어, 이 아이가 할 것이고, 또 하나는 관점을 이 거미나 이런 곤충은 자유롭게 있어야 되는데 내가 얘를 가둬뒀다라는 것도 알아야 될 것 같아요.
음, 맞아요.
그런 철학적인 거죠.
네.
그럼 이 아이가 내가 널 좋아하지만 나는 너를 갖지 않아, 소유하지 않아, 우리는 이 세상을 같이 사는 거야 라고 해도 가, 가진 것처럼 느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런 것들도 알려줘야 된다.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앞으로 내가 원하는 건 다 내가 소유해. 지금은 인간이 크니까 하지만 반대일 경우도 있지 않을까요?
음, 네.
그래서 좋은 가치관이 생길 것 같진 않아요.
음,
그래서 그런 것도 좀 알려줬으면 좋겠다. 음.
네. 어, 감사합니다.
네, <laughs> 답변이 되었습니까?
네. <laughs> 네.
예, 다음 질문으로 돌아오겠습니다.